1,000원짜리 샀다가 닫았는데 열리더라고.
아.
<laughs> 1,000원짜리는 1,000원짜리구나.
1,000원짜리 파우치를 든 손님이 집으로 찾아왔어요.
무슨 엘리베이터도 없어. 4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. 뭐 이런 걸 사왔어. 아씨, 짬뽕 안 갖다 줬어. 어떡해, 배고파서. 소스가 왜 이렇게 없어? 세트 메뉴라 그래? 안녕하세요. 아니, 괜찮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짬뽕 왔어. 드디어 왔어. 짬뽕.
조심할 건 없었어.
소개 멘트 해야 되는데 언니 소개 멘트 뭘로 하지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랑 친한 언니의 파우치를 털어보려고 하는데요. 저랑 안 지 10년 정도 되었고 Actress, 여배우의 파우치를 공개해볼 예정입니다.
Actress?
하지만 여배우라 해가지고 제품이 막 화려하거나 이렇게 많거나 막 그러진 않고요. 정말 소소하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필요한 메이크업에 필요한 것들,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까요.
네, 다 털어요. 뭐.
털어? <laughs>
Let's go. 진짜 볼 거 없는데 창피한데 반은 안 쓰는 거죠?
맞네. 다 한번 꺼내볼까요?
쓰레기도 있고.
우선은 안 쓰는 거부터 거릅시다.
얘는 깨져서 얘는 다 눈썹 종류. 버릴게요. 브랜드인데 안 써서.
브랜드도 집어넣어? 아, 그래?
이게 이렇게 바른데 입에 바르면 이상하더라?
입에? 입에 한번 발라봐.
응. 연해.
아, 근데 몇 번 더 발라야 돼. 응.
그게 싫어 나는. 어머. 어머. 얘는 입에 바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. 빨개서 어디 클럽이나 <laughs>
하지만 지금은 쓰지 않는다는.
가진 않지만.
그럼 집어넣어.
<laughs> 네.
<laughs> 그럼 정말 쓰는 제품들만 가지고.
네, 다 털어요.
얘 이름 뭐지?
영어 써있는 그거 아니야?
근데 귀엽다. 어디서 샀어?
다이소 1,000원짜리 샀다가 한두 번 썼나? 근데 닫았는데 열리더라고.
응.
<laughs> 1,000원짜리는 1,000원짜리구나.
아. 소개해주세요.
그날 그날 따라 다른데 오늘은 촬영한다 해서 좀 밝은 거를 갖고 왔어요. 이게 23호 치고 좀 밝은.
깨끗한데? 아니, 닦았지?
아이, 다 그런 거죠 뭐. 티슈를 한번 닦고 왔어요. 엄마가 쿠션을 사달라고 했는데 직원한테 어른들이 뭘 쓰냐고 물어봤더니 이거 많이 쓰신다 해서 일을 하러 갔는데 사람들이 얼굴이 왜 그러냐고 <laughs> 해가지고 엄마가 진짜 딱 한 번 쓰고 갑자기 나한테 이거 너나 쓰라고.
23호인데 너무 밝다.
그쵸.
그러니까 17호 쓰는 사람들은 차임 바꿔 21호 사고, 이건 21호까지 써도 괜찮겠다. 그 다음에 뭐 하세요?
피부하고 눈썹.
눈썹 제품은 어떤 거 쓰세요?
세일할 때 샀어요. 얼마인지 까먹었는데 토니모리 거예요. 보여요? 다크 브라운. 그냥 싼 거. 여기 뒤에는 아시죠? 잘 쓰진 않지만 눈화장을 하는데 <laughs> 이거 좀 오래됐어. 몇 년 된 것 같은데? 어퓨 거예요. 이거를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는데 요즘엔 촬영을 많이 다녀서 펄이 들어가 있는 골드.
포인트 색상 주기 되게 좋겠다, 이거는.
뭐 보여요? 더 진하게 해줘야 되나?
이쁘다.
한때 이 색깔 유행했을 때 산 거라서 손으로 그냥 이렇게 눈두덩이에 칠하고 먼저 뷰러를 이것도 닦고 왔어. <laughs>
마스카라에 흔적이 하나도 없어.
자, 뷰러 먼저 찍고 나 마스카라. 토니모리가 왜 이렇게 많지?
같은 날 사셨나요, 세일날?
아마 네, 맞아요, 맞아요. 이거는 볼륨. 이것도 싸서 샀어요. 근데 좀 번져서 안 좋더라고요.
아, 얘 번져요?
네, 눈밑이.
손을 되게 공사판에서 나온 손을 만들었어. 살짝만 발색해달라니까. 뷰러를 하고 마스카라를 하고
하고, 막 하고, 그다음에 아이라이너.
세일날 같이 샀네.
그쵸.
세일날 묶음으로.
그럼요. 아, 세일할 때 사야죠. 이건 좀 얇게. 근데 아이라인을 못 칠해가지고.
근데 붓이 생각보다 두껍네. 아주 예전에 과거 시험 봐서 서체 쓰듯이 꾹 눌러 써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볼터치 립스틱인데 맞아요.
볼터치 어떤 거? 립스틱을 볼터치로 활용하시는구나. 이거 완전 꿀팁이다.
그래요? 꿀팁이에요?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그거 따라했는데.
저도 어디서 본 거 있는 리액션으로 꿀팁이다. <laughs>
웨이크메이크 로즈 인 더 트랩.
아, 로즈 인 더 트랩.
네. 이렇게 쳐가지고 <laughs> 묻었나요? 저 안 보여요.
응.
그냥 이렇게 펴주면 돼요.
이거 가끔 입에도 발라?
가을에.
가을에? 색이 가을가을하구만.
아, 이것도 볼용. 이거는 약간 가을가을 여성 여성. 얘는 좀 귀엽게 보이고 싶을 때?
<laughs> 귀엽게 보이고 싶을 때 이 색깔을 칠한다고 합니다. 이 색깔을 칠하고 이제 만나게 되면은 오늘은 귀엽게 보이고 싶다.
<laughs> 그렇죠.
여러분 요거 귀엽게 보이고 싶으신 날 하시면 됩니다.
이거는 뒤에 바르고 퍼주는.
아, 얼굴에 바로 립스틱 이렇게 바르지 말고 손에 발라가지고 이렇게 문대듯이 바르는 것보다는 톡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리듯이 바르면 파운데이션이나 기존에 쿠션 발랐던 게 안 밀리거든요.
그냥 이렇게. 아, 역시 화장을 잘하시네. 틴트. 이거 하나 써요, 저는.
초스피드 메이크업이네.
아, 예, 저.
봐도 립으로. 이거 근데 지속력이 생각보다 안 가지 않아요?
아, 맞아요. 이거는 그분이 사주신 <laughs> 디올. 처음이자 마지막 선물이거든요.
처음이자 마지막 선물이라니.
아, 헤어진 건 아니고. <laughs> 이런.
뚜루뚜.
여자들이 제일 많이 쓰는 걸 추천해줬대요. 끝입니다. 수고하셨어요. 나 벌써 소화된 것 같아.